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에요. 오늘은 사랑이가 짜자자잔 편의점에 새로 나온 젤리볼들을 제가 오늘 먹어볼 거예요. 우와, 정말 맛있겠죠? 근데 제가 이걸 다 먹으면 살이 찌기 때문에 아빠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아빠 일로 와봐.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긴? Come on come on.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무슨 일이야?
짜자자잔.
오! 우와! 이거 엄청난 젤리볼들인데, 이거?
이거 내가 편의점에서 다 구해왔어.
진짜?
완전 맛있겠죠?
와, 여러분, 편의점 신상 볼젤리들입니다.
오, 오, 와, 진짜 많아요.
<laughs> 우와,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짜자자잔. 우와, 여기 보니까 망고.
와, 딸기, 럭키볼, 피켓볼.
짜자자잔. 수박 젤리, 갤럭시 젤리.
<laughs> 스타볼이에요.
아, 스타볼, 스타볼.
스타볼 젤리. 짜잔. 자, 이렇게 다양한 볼젤리들이 있는데요.
네!
과연 맛이 어떨지 지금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신상이에요. 따끈따끈한 볼젤리들.
아주 따끈. 우리가 처음에는 음, 뭘 먹어볼까요?
네.
스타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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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트롤리 스타볼 젤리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요렇게 겉에가 지금 되어 있는데 안에는 노란색이겠죠?
당연히 안에는 노란색이겠죠?
과연 이 안에 또 어떤 잼이 들어있을지.
저는요, 이번에 이렇게 앙 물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어볼까요?
아, 나 뒤로 터졌어.
아, 아빠는 앞으로 터졌지.
실패. 짜자자잔. 이런 노란색 젤리입니다.
짜잔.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음?
음.
오!
우와!
빨간색. 오! 오, 이거 맛있다.
음.
음!
어, 새콤해.
와. 아니, 그죠? 젤리가 부드러운 거 아시죠?
음.
그러면서, 와, 이 잼이 너무 맛있는데? 와, 이거 괜찮다. 자, 이번에는요.
네.
와우, 빠바바밤.
아, 럭키볼.
럭키볼, 황금 볼 젤리예요. 요게 또 새로 나왔어요. 여기 앞에 럭키볼이라고 써있어요.
네.
행운의 볼.
근데 여기에 젤리가 색깔이 다를까요?
오,
아니면 똑같을까요? 여기 안에 황금색일까요?
몰라요. 이거는 진짜 예측할 수가 없어.
네.
이 황금 볼 젤리는.
너무 궁금해가지고.
오, 그래요. 궁금해요. 자, 한번 그냥 열어볼까요?
네. 네.
아니, 입으로 할까요?
아, 저 입으로 한번 해볼게요. 안 터져.
자, 하나, 둘, 셋. 어?
아, 아빠 뒤로 터져.
아빠 뒤로 터졌다.
아, 노란색이네.
노란색이네.
어, 노란색 젤리입니다.
아하.
어? 망고 냄새나.
노란색 젤리. 어?
그쵸?
오, 망고 냄새 나는데 진짜?
근데 아까 트롤리보다는 조금 더 땡땡한 느낌이 있습니다.
어.
땡땡땡.
땡땡땡땡땡땡. 요거는 황금 볼젤리, 럭키 볼젤리. 이걸 먹으면 행운이 온대요.
행운이 온대.
<laughs> 자, 먹어볼까요?
먹어볼게요.
하나.
음.
음. 음.
음?
음. 이거 아니야.
망고잼.
허니. 허니꿀이야. 허니꿀, 허니꿀.
그러네.
허니꿀이 들어가 있어요. 노란색 허니꿀. 응? 음.
진짜 꿀 같아.
어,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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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떨어진다, 꿀 떨어진다, 꿀 떨어진다.
응.
보이세요, 여러분?
꿀.
꿀, 꿀, 꿀. 떨어져라.
안 떨어집니다.
안 떨어지네. 어.
오, 음.
그러네, 이거 진짜 꿀이네.
꿀젤리, 꿀젤리.
음.
아, 꿀젤리였습니다, 여러분. 꿀젤리.
자, 다음은요.
네, 다음은?
짜자자잔, 망고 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케이스가 너무 이쁘네요. 망고 젤리.
네. 근데 이거 얘가 혀질까요?
터질까요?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어, 됐다, 됐다.
아빠 더 뒤로 터졌어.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자, 열어볼게요.
우와!
하나, 둘, 셋.
우와! 진짜 망고 같아요, 여러분!
오! 와, 모양이 완전 망고 모양이야.
완전 망고.
진짜 너무 이쁜데?
완전, 완전 망고.
자, 이건 망고 맛이 날까요?
냄새도 망고.
아, 좋다. 향이 너무 좋은데?
먹어볼게요.
아, 응?
음?
음! 망고야, 망고.
망고 진짜 맛있어.
잼이! 망고잼! 너무 맛있다!
새콤달콤해.
어우, 새콤달콤 너무 맛있네요, 여러분, 이거? 응? 우와!
맛있다.
음!
음, 이렇게.
잼 나와, 잼 나와. 잼, 보이죠, 잼?
젤리,
오, 이게 망고잼, 망고잼, 망고잼. 음! 잼 좀 줘. 잼 맛있어서. 잼 맛있어.
음, 맛있다.
아, 망고, 망고. 여러분, 이거 맛있어.
음, 완전 맛있어.
<laughs> 자, 이번에는요, 진짜 새로운 볼젤리입니다.
네.
짜자자잔.
포켓몬.
포켓몬 볼젤리예요. 이거 봤습니까, 여러분? 포켓몬 볼젤리?
아니요.
오, 포켓몬 볼젤리. 자, 근데 이게 흰색인가 빨간색일까?
네. 근데 이게 진짜 색깔 다를까요?
반반일까? 그게 궁금해.
그게 너무 궁금해서.
진짜 궁금해요. 흰색일지 빨간색일지 반반일지.
어, 날라갔어, 날라갔어. 이 포켓몬 펑 튀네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한번. 아, 하얀색 젤리네요.
아, 에?
하얀색 젤리.
아, 하얀색 젤리, 하얀색 젤리.
하얀색 젤리.
아, 케이스만 빨간 거랑 흰색으로 되어 있고요.
뭐? 네.
젤리는 하얀색 젤리, 하얀색 젤리.
하얀색 젤리네요. 어, 냄새는 약간 지구젤리 냄새 나는데, 약간?
그래, 아주 상큼한 향이 나는데 속은 또 뭐가 들어있을지, 어떤 잼이 들어가 있을지 먹어볼게요.
약간 지구젤리 냄새 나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완전.
와, 부드러워.
음!
오, 너무 이뻐. 보세요.
어, 발렌타인데이 꼭 필요해.
완전히 핑크색인데 잼이.
음.
음, 이게 딸기인가 이거? 음?
이건 딸기 맛인 것 같아요.
어, 맛있다. 되게 부드러워요. 이거 사랑아, 꼭 달걀, 삶은 달걀 먹는 것 같아요.
음.
삶은 달걀.
노른자 어디 있어요, 노른자.
<laughs> 음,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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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부드러워.
음, 그리고 이 젤리가 되게 부드러워서 어린 친구들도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요즘 편의점 젤리들이요, 다양한 볼젤리가 나왔는데 맛도 모양도 너무 색달라요.
네. 네.
그쵸?
네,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제 맛도 있어. 자, 다음은 어떤 젤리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가?
다음은 쭈루쭈쭈 딸기!
짜자잔. 야, 이건 딸기 볼젤리입니다. 볼 모양은 아니지만 딸기 모양의 젤리예요.
딸기, 딸기.
네.
딸기입니다.
자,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케이스가 상당히 이쁜데.
네. 이거 해볼까?
자, 하나, 둘, 셋.
음!
왜 아빠 자꾸 안으로 터져? <laughs> 네.
좀 끝쪽을 물어야 돼요.
오, 이것도 딱 딸, 딸기 모양이에요.
어? 근데 이거는 저번에 먹었던 오지 딸기 젤리 냄새랑 같아요.
따단. 음. 네. 그래요?
그쵸?
음, 향은 완전한 딸기 향. 네.
네, 자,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있을 것 같아요. 먹어볼까요? 하나, 둘, 셋.
음,
음.
음. 와, 이거 잼이 엄청 많아. 음.
보이세요, 여러분?
보세요. 잼이 엄청 많아. 잼이.
음.
보이죠? 와.
음.
<laughs> 잼을 그냥 마신다, 마셔, 사랑이는. 음! 괜찮다. 음?
최고.
이것도 괜찮네.
맛있어.
맛있어요. 음.
맛있어. 자, 이렇게 제가 지금까지 젤리들을 먹어봤는데요. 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네. 맛있어요.
자, 이번에는 짜자잔, 수박 젤리.
자, 이번에는 짜잔! 수박 jelly. 하나, 둘, 셋. 아, 앞으로 터졌어. 아빠 앞으로 터졌어.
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자, 아, 이건 이렇게 녹색이에요.
녹색, 녹색.
녹색. 그쵸?
되게 좀, 그리고 땅땅해요.
아, 요건 또 맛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사과향이, 수박향이,
사과랑이 수박.
수박향이 확 나네. 음, 음. 자, 보세요.
우와!
음,
음, 진짜 수박 같아요. 수박 겉에 초록색이고 속이 빨간색이잖아요.
빨갛죠? 근데 맛도 수박 맛.
음.
음, 수박 주스 먹어봤습니까? 그 수박 주스 맛이에요. 수박 주스 맛.
그래요.
맞죠?
음.
와, 워터멜론. 음, 젤리는 다 맛있어.
음.
어떡해. 음, 음. 이번에는요, 마지막 젤리입니다. 마지막 젤리는 바로 우주 jelly, 갤럭시 젤리입니다.
삐리삐리 갤럭시 jelly, 삐리삐리 갤럭시 jelly.
우주 jelly, 갤럭시 jelly. 이 jelly 모양이요, 우주에 있는 행성 모양이에요.
네. 짜잔, 이렇게 다 달라요.
짜잔, 이렇게 다양하죠. 무슨 지구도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무슨 토성, 금성, 화성, 어느 성인지 몰라요.
금성, 화성 다 있네.
<laughs> 자, 그러면 뭘 먹어볼까요, 사랑이는요?
저는요, 화성 먹어봤어요.
아빠는 금성을 한번 먹어볼게요. 금성.
저희가 지은 겁니다.
그래요. 저, 정확하지 않아요.
정확하지 않아요.
이건 갤럭시 젤리예요.
네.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에?
다 하얀색이네.
잠깐만.
다 하얀색이야.
에이, 다 하얀색이었어.
오, 콜라 냄새남.
콜라?
음.
포장만 <laughs> 그랬어요, 여러분. 속은 하얀색 젤리예요.
아니, 근데 진짜 콜라 냄새 나지 않아요?
네. 오, 와, 진짜 콜라 향이 나는데? 그러면 속을 한번 잘라볼까요, 우리가?
여기 갈색 있는 거 아니야?
네. 먹어볼게요. 음.
음, 이렇게 갈색 있네.
음. 갈색인데, 여러분, 이게 콜라네.
콜라 맛.
콜라야. 콜라 향이야, 콜라 향. 음.
맛있다, 맛있다.
근데 이것도 부드럽고 맛있다.
음, 포켓몬 젤리랑 이 갤럭시 젤리는 아, 완전히 보들보들하네요.
응? 음. 비슷해요. 자, 이번에는 이 파란색 지구, 그리고 사랑이는 토성.
이게 뭐지?
네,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아, 요것도 하얀색이네.
같네, 똑같네.
아, 요거는 여러분 그냥 다 하얀색의 볼젤리예요.
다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이것도 여러분, 갤럭시 젤리는 콜라 젤리였습니다.
냄새도 다 똑같아요. 콜라 젤리다.
음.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사랑이와 아빠가 볼젤리들을 먹어봤는데요.
와우. <laughs> 아니, 이렇게 편의점에 다양한 볼젤리들이 있는지 몰랐어요.
아빠 어땠어요?
모양도 다양하고 맛도 다양하고 아주 신선했습니다. 맛도 정말 좋았어요, 사랑아. 그쵸?
맞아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사랑이는 어땠어요?
요즘 너무 새롭게 많이 나오고 맛도 너무 좋아져서 여러분들도 한 번씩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요.
네.
저희는 항상 새로운 것들 많이 많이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새로운 거. 자, 그럼 사랑이와 아빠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